네, 안녕하십니까. 나남TV의 제우스 남성 원장 이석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요, 간만인데 제가 기사 같은 걸로 많이 소개를 해드렸었고, 그 기사 내용에 대해서 자세한 제 부가 설명을 좀 드렸었는데, 큰 뉴스가 없어서 좀 안 하고 있었는데 요즘 재미난 뉴스가 많이 나와가지고 소개를 좀 해드릴까 합니다. 일단 첫 번째는 이거예요. 성병을 유포한 축구선수도 골프공 상해를 했던 박태환 선수도 무죄. 박태환 선수가 공을 쳐서 뭐 슬라이스가 나가지고 옆에 홀에 맞아서 사람이 맞아서, 거기에 대해서는 뭐 제가 더 이상 얘기 안 하는데, 이제 성병에 대한 유포 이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이 성병을 일부러 퍼뜨리는 거냐 아니었냐, 이거의 이제 관점이었던 것 같아요. 성병이 뭐냐, 뭐 에이즈냐 그런 건 아니고요. 여기서는 이제 헤르페스를 얘기하고 있습니다. 제가 일전에 성병에 걸리지 않는 방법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제가 유튜브를 제작한 적도 있었는데, 그때도 제가 이것만 걸리지 않고 나머지는 다 걸린다, 이것만 빼고 안 걸린다 하면 너 어떤 성병에 걸리겠냐, 누구는 에이즈를 얘기할 수도 있겠고 누구는 뭐 매독을 얘기할 수 있겠지만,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굳이 하나를 고른다면은 저는 헤르페스를 고르겠다라고 한 적이 있었어요. 그만큼 헤르페스가 한번 걸렸다면 많이 골치가 아픕니다. 저희한테 오는 환자분들 뭐 한 달, 두 달, 심지어 한 달에 두 번씩도 오기도 하고 자주 재발이 되고 나았다가 다시 생겼다가 또 그렇게 헤르페스가 재발하면은 성관계하면 또 상대방이 옮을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 또 신경도 쓰이고 그런 것들이 좀 있어요. 기본적인 성병에 관련된 지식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. 헤르페스가 특히 이제 뭐 음경 쪽에 나는 헤르페스, 입술에 나는 헤르페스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, 이게 헤르페스인 걸 안다면은 구강성교라든지 직접적인 성관계를 피하셔야 됩니다. 능동적인 그런 행동을 하셔야 돼요. 그렇다면 헤르페스가 어떻게 생겨 먹은 거냐, 요즘 인터넷 찾아보면 너무 잘 나와요. 그런 거 다 보시고, 헤르페스 말고도 또 곤지름 같은 거, 이런 것도 음경에 어떻게 돼 있는지 그런 게 있는 남자랑 관계를 안 하는 게 좋습니다. 사실 남자 헤르페스보다도 더 문제가 여자 헤르페스입니다. 남자 같은 경우에는 겉에서 보이잖아요. 덩어리가 이렇게 져 있습니다. 이렇게 보여요. 헤르페스도 막 물집이 터져서 막 진물 나오고 있어요. 보입니다. 남자는 이렇게 잘 보이는데 문제는 여자는요, 질 안에서 그게 있어요. 질 안에. 여자는 안 보입니다. 안에 곤지름이 있어도 헤르페스가 있어도 안 보인 상태에서 관계를 하게 되고 본인한테 옮게 되는 거죠. 남자도 여자의 몸에 대해서도 좀 더 관찰을 해야 되고, 여자도 더욱더 남자 몸에 관찰을 해서 그렇게 성관계를 해야 된다. 그래서 사건을 보면서 그 축구선수가 헤르페스가 있고 병에 대해서 무지했다면은 그냥 단순히 약간 물집이 생겼네, 근데 이게 뭐지 하면서 관계를 했다면은 그거는 죄라고 할 수 있을까 좀 생각도 들어요. 이게 뭔지 모르고 한 상태인 거니까. 여자도 그게 뭔지 모르고 그냥 관계를 했던 거고, 나중에 알고 봤더니 그게 헤르페스였던 거고.
이 남자랑 관계를 했는데 헤르페스가 생겼어요. 하고 났더니 그 다음날 막 물집이 잡히고 막 그런다? 그러면 그 남자한테 옮은 걸까요? 그렇지 않을 경우가 많습니다. 왜냐면 그 즉시 병변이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. 한참 있다가 잠을 잘 못 자거나 면역이 떨어지거나 그런 상태에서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남자친구랑 했다고 해서 바로 뭐가 탁 나타났다. 그러면 이게 남자친구한테 옮은 거나 그게 아닐 가능성이 더 있습니다. 오히려 내가 예전부터 가지고 있다가 몸이 건강하고 튼튼할 때 몰랐다가 면역이 떨어지면서 잠을 잘 못 자고 술 많이 먹고 이러면서 나타난 거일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옛날에는 없었는데 너랑 하고 그 다음날부터 이게 생겼다. 이거는 오히려 그 남자 원인이 아니고 네가 원인인 경우가 더 많을 수 있다. 그래서 여자든 남자든 이 병에 대해서도 조금 기본적인 어떤 상식이라든지 공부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성관계 중에 뚝 소리가 나는 음경골절에 관련된 이야기예요. 남성의 음경이 골절되는 경우가 많다. 다양한 체위 중 후배위의 자세에서 음경골절이 가장 흔하게 발생한다는 조사가 나왔다는데 모르겠습니다. 터키 사람들은 후배위를 이렇게 강렬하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한국에서는 절대적으로 여성 상위에서 음경골절이 많이 일어나요. 이렇게 발개 팍 돼 있는데 여자가 위에서 막 격렬하게 하다가 빡 음경이 탁 부러지는 거죠. 음경에 뼈가 있어서 부러진다 이게 아니에요. 골절이라는 의미가 뼈를 끊어질 절이잖아요. 음경에는 뼈가 없습니다. 그럼 뭐가 끊어지는 거냐? 딱딱한 막이 있어요. 막이 갑자기 뚝 꺾이면서 찢어지는 거거든요. 찢어지면서 거기서 피가 나고 막 멍도 엄청 들어요. 응급수술을 요하는 음경골절이라는 게 생기는 건데 정상이나 후배위에서 이게 생긴다는 건 저는 거의 못 들어봤습니다. 거의 대부분은 여성 상위, 여자가 위에서 하다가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. 이게 정상적인 부부관계에서 이런 일이 발생하면은 부인이 남편한테 굉장히 미안해요. 왜냐면 자기가 막 신이 나서 막 하다가 그렇게 된 거잖아요. 정상적인 부부관계에서 남자가 음경골절로 병원에 입원해서 응급수술하게 된 경우에는 옆에서 정말 지극정성으로 막 사과 먹여주고 밥 먹여주고 떠먹여주고 이런 거 있으면 그거는 아, 이건 정상적인 부부, 여자 쪽에 과실이 큰 그런 상황인데, 회진을 도는데 여자가 다 이러고 이게 딱 이러고 다리 꼬고 있어요. 이게 다리 다 꼬고 소독하고 있는데 쳐다도 안 보고 이러고 있다. 이거는 남자가 이제 여자한테는 그렇게 이제 얘기하는 거죠. 발기된 상태에서 넘어졌는데 뭐 갑자기 음경이 부러졌다느니 뭐 어디에 찧었다느니 뭐 이런 어떤 거짓말을 하는데 여자는 의심의 눈초리는 막 있는 거예요. 뭐 증명은 할 수 없잖아요. 남자가 그랬다는데 어떻게 하겠어요. 뭐 그러면서 의심은 가는데 이제 짜증이 나는 상황이죠. 그리고 대부분 이런 경우는 이제 불륜인 경우가 많아요. 이게 음경골절이 이게 격렬한 성관계에서 나오거든요. 그래서 부부간의 성관계 할 때는 격렬하지가 않나 봐요. 정상위로만 하고 이런 경우에는 음경골절이 안 나오는데 차에서 막 하고 막 차에서 하니까 자세도 잘 안 나오잖아요. 아크로바틱한 그런 자세 막 내가 평소에 못 해봤던 그런 자세를 막 하다가 막 여자가 위에서 막 하다가 이제 음경골절이 나오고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음경골절은 상당수 많은 경우가 불륜, 너무 격렬한 성관계 이런 경우가 많고, 100%는 아닙니다. 당연히 정상적인 부부관계에서 부부의 금술이 좋은 그런 경우에서도 음경골절은 있을 수 있어요. 여기서는 뭐 여성 상위가 그렇게 많은 퍼센트를 차지하지 않았지만 여성 상위가 상당히 많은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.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그리고 음경골절을 당하고 나서 병원까지 가는데 시간이 꽤 걸립니다. 한 6시간이라고 했는데 한국에서도 보통 이런 경우가 이제 밤에 일어납니다. 낮에 뭐 이렇게 하다가 그런 경우 별로 없잖아요. 그죠? 밤에 주로 관계를 많이 하다 보니 밤에 부러지고, 그러면 밤에 응급실 가야 되는데 응급실에 요즘에 의료 사태가 좀 심각하지 않습니까? 밤에 응급실 안 받아주는 데도 많고, 그러다 보면 이제 시간이 점점 좀 지체가 될 수가 있어요. 지금 여기서는 6시간이라고 했는데 6시간 이상 치료받을 때 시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. 아까 방금 말씀드렸듯이 이런 다양한 체위를 하다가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굳이 제가 바람 피는 분한테 조언을 하고 싶진 않지만 평소 잘하는 걸 하세요. 평소 잘하는 걸 괜히 바람 피면서 특이한 거 해보려고 하지 마시고 평소 잘하는 거 하시길 바랍니다. 이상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